전화 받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유한양행 70,800원에 15%를 가지고 있거든요.
네. 얼마요?
70,800원이요.
아, 네.
얘가 지금 몇 달 됐는데, 어, 이 시점에서 제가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될지 해서 연락 한번 드려봤어요.
네.
저는 좋은 회사라고 생각하고, 어, 매수를 했던 부분인데, 지금 몇 달이 돼도 지금.
자, 여기서 이제 제가 다시 또 바로 짚고 넘어갈 건데요.
<laughs> 네.
제가 이거를 주식 전문가 이제 올해로 방송 생활이 9년 차예요.
네.
9년 동안 제가 똑같은 말을 계속 하고 있는데 오늘도 똑같은 말을 할 것 같습니다. 뭐냐면 좋은 기업은 의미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할 거예요. 뭐 좋은 기업이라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네.
왜냐하면 시청자님 혹시 그 갤럭시 쓰세요? 핸드폰 뭐 쓰실까요?
갤럭시요.
갤럭시 쓰세요? 어떤 기종을 쓰고 계실까요?
네. S20, 21?
S25? 어쨌든 뭐 최신 거 쓰고 계세요?
네.
갤럭시 폴드 제품 좋아요? 안 좋아요?
폴드는 저희 신랑이 쓰는데,
신랑이 쓰는데 좋아요?
조금, 좀 그냥 약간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직은.
좀 그래요? 플립은 어때요?
그니까요.
그거 좀 애매해요.
<laughs>
그럼 이번에 갤럭시 S 모델이 또 나온다고 하죠. 그죠? 뭐 카메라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또 개발이 된다고 하는데 그거 좋을까요?
네네.
안 좋을까요?
기대감은 있는데 아직 확실하진 않죠.
기대감은 있는데 아직 확실하진 않아요. 근데 유한양행 이야기 하다가 왜 핸드폰 이야기하지 싶지 않나요, 지금?
네. 그, 이거하고 좀 연관이 될 것 같아요.
핸드폰을 새로운 것들이 되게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번에 나오는 만약에 갤럭시 신모델의 가격이 6천만 원이면 어떨까요? 좋든 안 좋든 살까요, 안 살까요?
못 사죠.
네, 뭐 그 정도 가격 주고 사고 싶은 생각이 잘 안 들죠, 그죠?
네네.
외제차 좋은 거 아세요, 모르세요?
저 외제차는 안 타봤어요.
안 타는데 좋은 거 아세요, 모르세요?
<laughs> 그냥,
남들이 좋대요, 안 좋대요?
좋아하는, 좋다고 해서, 네.
좋아는 해요. 근데 외제차를 우리가 안 타는 이유가 뭘까요? 일단 가격이
네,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잖아요. 그죠? 우리가 가방도 그냥 시장에 파는 가방하고 명품 가방이 다르다는 건 알고 있잖아요.
네.
그죠? 하지만 명품 가방 안 사는 이유는 뭐죠?
네, 네,
비싸요. 우리 몸에 먹는 유산균 조금만 TV 돌리면은 요즘에 유산균 광고 많이 하죠.
네,
홈쇼핑에서. 그죠?
네,
근데 그 유산균 광고를 하는데 우리가 유산균 한 통에 만약에 7억 2천만 원에 팔겠습니다 하면 우린 절대 안 사 먹을 거예요. 그죠?
네, 네.
유한양행 안 좋은 회사 아니에요. 좋은 회사 맞아요. 근데 저는 이 가격에 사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요. 시청자님 지금 매수하신 가격이 빨간 선이거든요. 저 가격이 어떻게 생각되세요?
전 유한양행이라는 한 주가 과거나 지금이나 한 주는 똑같고 주식의 가치는 그닥 차이가 없다고 봐요.
너무 높네요.
근데 어쨌든 그 상품을 우리가 지금 얼마에 사셨냐면요. 저 위에 71,000원에 사놨어요. 이렇게.
아, 네.
어떻게 생각이 드세요? 좋은 기업이 샀으니까 비싸게 사도 만족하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네, 그 말인 겁니다.
네,
좋은 기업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좋은 가격이 중요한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외제차를 난 타본 적도 없고 탈 생각도 없고 비싸서 안 좋은데 만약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외제차를 우리나라의 소나타급, 그러니까 중형차급이라든가 경차 가격으로 할인해서 판다면 어때요? 한번 타볼 만하지 않을까요? 좋은 거 아니까 한번 타볼 만하지 않을까요?
네,
뭐 1, 2천 원에 판다고 한다면 할인 엄청나게 해가지고 80% 할인합니다. 그럼 어때요? 이 기회에 우리도 한번 타볼까 싶은 생각이 들지 않아요?
네,
그죠?
네, 맞아요.
그런 거예요. 좋은 거를 싸게 산다라는 것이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번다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사가지고 팔아가지고 수익 마진 남겨야지가 아니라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싸게 사는 것 자체가 돈을 벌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보다 싸게 사는 게 중요한데 지금 너무 비싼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우리가 빨리 깨달으면 빨리 깨달을수록 어떻게 하냐면 지금과 같이 급등 나왔을 때 최근에 막 올라와가지고 67,000원, 68,000원까지 올라왔을 때 뭐 했을까요? 내가 지금 비싸게 산 걸 알았으니까. 지금 올라왔을 때 뭐 하는 게 맞았을까요, 원래?
제가, 네, 제가 매도를 했어야 되는데,
맞아요. 그게 했어야 되는 게 맞고 그렇게 했으면 됐었어요, 원래. 근데 안 하니까 또 이렇게 머리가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
네,
안 하니까 아이고 멘토님 천지신명이시여 이거 다시 올라올까요?
네,
라고 다시 올라올까가 듣고 싶은 거예요. 그거는 지금 잘 모르겠어요. 다시 올라올지는 저도 잘 모르는 내용이 됩니다. 지금 이거는 고가에서 주가 변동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조건들이 되게 까다롭게 많이 붙어요. 이런 조건들이 뭐가 붙냐면은 지금 흐름에서는요. 갭으로 뜬 자리 63,000원짜리가 지지가 된다라는 조건이 붙어야지만 다시 반등의 기미가 보여요. 여기 63,000원이 반등이 안 나오면 밑으로 또 떨어집니다. 또 떨어지게 되면은 다시 한번 밑에 있는 53,000원짜리 자리가 여기에 지지가 되냐 안 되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지지가 되면은 단기적으로 쌍바닥을 그릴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62,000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지만 저기가 지지가 안 된다면 또 떨어져가지고 그 다음 하락자리가 될 수 있는 4만 원대, 5만 원대까지 빠질 수밖에 없는 자리예요, 그냥.
음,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과 앞으로의 험난한 과정들을 안 겪어도 됐는데 왜 겪어야 되냐면요. 매도를 안 했기 때문입니다. 이해가 되세요?
예, 일하느라고 못 봐서.
그러니까 지금 이제 느끼셔야 되는 건 일은 엎질러졌고 다음번에는 이런 일이 있으면 바로 매도하시는 게 좋고 비싸게 샀기 때문에 좋은 기업이라는 건 까먹으시면 돼요. 좋은 기업은 비싸게 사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63,000원대가 지지가 된다면 저기서 반등 나갈 테니까 그 반등을 이용해서 빠르게 매도하시는 게 좋고 63,000원 지지가 안 된다면 63,000원이라도 전 손절하는 게 맞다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네요.
네, 네, 저기 멘토님, 그러면 혹시 63,000원이 지지가 돼서 올라간다고 하면 얼마에 매도하는 게 좋을까요?
네. 네. 그건 모릅니다. 올라가는 거 보고 매도를 해야 돼요. 아시겠죠? 고맙습니다.